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디모데후서 마지막 부분 4장 1절부터 22절까지 함께 큐티할 텐데요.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이제 로마 감옥에서 죽기 직전에 쓴 글, 바울의 유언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이 유언의 마지막 부분은요, 사실은 바울의 삶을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읽는다면 정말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가슴이 눈물로 젖을 그런 부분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제자인 디모데에게 마지막 권면을 남깁니다. 눈물로 쓴 권면이겠죠. 이제 정말 다시 못 볼 사랑하는 제자에게 글을 남기는데요. 오늘 이 마지막 부분에서 바울이 정말 내가 죽기 전에 내 제자에게 마지막 남길 유언과도 같은 권면은 끝까지 말씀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사람들은 듣고 싶어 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당신은 끝까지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말씀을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라고 <laughs> 얘기하냐면요, 끝까지 참으면서. <laughs> 왜 참아야 됩니까? 말씀 가르치는데 참아야 될 이유가 뭘까요? 듣는 사람들이 잘 들으면 너무 신나서 가르칠 수 있잖아요. 근데 듣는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고 들어도 변하려 하지 않고 이러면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막 힘들어요. 특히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듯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 귀에 듣기에 좋은 말만 들으려 할 거예요. 그런 시대가 올 것이고 지금 이미 바울 시대에 그렇게 사람들은 되었을 거예요. 자기 귀에 듣기 좋은 말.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건 너무 좋아요. 근데 당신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건 싫어요. <laughs> 이건 싫어요. 우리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무엇 하지 않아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도 맞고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경험한다면 자연스럽게 그런 행동들이 나올 수 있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만 말씀하시지는 않아요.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 사랑하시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그 일 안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미움받는 거 아니고 지옥 가는 거 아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해야 하는 일들이 있어요. 그게 제자의 길이에요. 제자의 길은요, 막 신나고 행복하기만 길이 결코 아니에요. 사람들은 신나고 행복한 길만 있다고 듣고 싶을 거예요. 예수를 따라가면 당신이 그것이 세상적으로 행복한 길은 아닐지 몰라도 예수를 따라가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 그러면 마음은 행복할 거예요 라는 말을 듣고 싶을 거예요. 아니요. 정말로 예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도 그 길이 괴로울 수도 있어요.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겟세마네에서 눈물을 흘려가며 기도하실 만큼 괴로운 길을 걸으셨고요. 12 제자들, 사도들, 사도 바울 누구도 그렇게 행복하기만 한 삶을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잘 믿으면 세상적으로는 뭐 행복해 보이지 않아도 그래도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약속하는 것조차도 사실은 귀에 듣기 좋은 얘기일 뿐일 수 있어요. 디모데에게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말씀을 전하십시오. 사람들 듣기 싫어해도 책망하면서 <laughs> 말씀을 전하십시오. 오늘 이 표현이요, 저는 너무 와닿더라고요. 정말 끝까지 참으면서 책망하면서 <laughs> 바른 길로 이끌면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맡은 직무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이야기를 해요. 6절부터 자, 나는 이제 죽을 때가 다 됐다. 나는 이제 사형을 받을 순간이 다가왔다는 거죠. 그러나 그 죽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바울은. 이제 나에게 남은 것은 면류관이다. 나는 이제 죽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는 하나님께 상 받으러 간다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지금 있는 사람들 이야기를 해요. 데마는 떠나갔고, 또 데마는 이제 뭐랄까요, 바울을 배신하고 떠나간 거지만 다른 사람들, 그레스게나 디도 같은 사람들은 바울이 보낸 사람들 혹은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사역하는 자들이 있죠. 누가만 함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빨리 와라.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고 겨울 전에 빨리 왔으면 좋겠다. 외투를 가지고 왔으면 좋겠다. 이런 표현들은요, 여러분, 노년의 바울이 이제 늙은 할아버지예요. 이 늙은 할아버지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어요. 이 로마 감옥이라는 게 어떤 걸까요? 지금 같은 감옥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하에 돌로 막 이렇게 갇혀 있는 그런 곳일 텐데 거기에 뭐 라지에타가 있겠습니까? 히터가 있겠습니까? <laughs> 뭐 보일러가 들어오겠습니까? 겨울이 되면 너무 추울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지금 겉옷을 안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너무 추운 거죠. 이 할아버지가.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겨울 전에 빨리 겉옷을 가지고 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단순히 며칠 더 살려고 하는 건 아닐 거예요, 분명히. 왜냐면은 바울은 이미 사형 선고를 받았고 사형을 앞두고 있고 나는 그것이 두렵지 않다라고 말했잖아요. 그렇다면 이 겨울 전에 외투를 가지고 와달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바울은 죽기 직전까지도, 사형 당할 거 알지만 사형 당하기 직전까지도 자기가 할 일을 끝까지 하고자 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내가 살아있어야겠다.
근데 사형당하는 순간까지는 일을 해야 되겠으니까 외투를 가져다 다오. 그리고 양피지에 쓴 책을 가져다 다오. 무슨 책인지 우리는 지금 알 수 없지만 바울은 죽는 순간까지도 어떤 글을 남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글의 정체가 무엇인지 지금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마가를 데리고 오라라고 합니다. 마가와 함께 이 글 마지막 일을 하고자 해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이 마가복음이 아닐까라고 추측을 합니다만 뭔지 알 수는 없죠, 사실. 그리고 바울이 자기에게 잘못한 사람들이 있지만, 자기가 재판받을 때 떠나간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을 책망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떠난 자들에 대해서는 정확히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는 거꾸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복음을 떠난 사람들은 아유 그럴만 했겠지 하면 용서하는데 <laughs> 근데 나에게 잘못하는 사람에게서 막 용서가 안 되고, 바울은 거꾸로죠. 그냥 단순히 이제 조용히 복음을 떠난 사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여기 나오는 알렉산더 같은 사람들은 복음을 훼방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강하게 경계를 하고, 그러나 내가 재판받을 때 나를 떠나갔던 사람들 책망하지 마라. 하나님께서도 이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나 그때 혼자 아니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셨다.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받았다. 이 사자의 입, 이 막 사자가 막 물어뜯을 것 같은 입에서 건짐받았다. 이 표현은요, 여러분 잘못 생각하면 우리가 재판받는데 원래 사형 선고가 날 수도 있는 재판인데 사자 입에서 건짐받았다고 하면 사형 선고를 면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바울은 사형 선고 당한 거거든요. 지금 앞에서 이제 자기는 죽을 때가 됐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사자 입에서 건짐받았다는 건 거꾸로죠. 여기서 우는 사자처럼 나를 물어뜯으려고 했던 건 뭐냐면 내가 배교할까. 내가 만약에 배교하면 사형을 안 당하는 거였을 거예요. 그 유혹이 있었다는 거죠. 그걸 바울은 사자의 입에서 건짐받았다. 그 유혹을 내가 이겨내고 죽음을 담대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다. 건짐받았다. 그거 우리랑 정반대죠. 우리는 <laughs> 재판받을 때 내가 막 뭐 큰 뭐랄까요, 막 감옥 들어갈 수도 있고 막 뭐 벌금 받을 수도 있고 뭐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 그거를 피하면 건짐받았다라고 생각할 텐데, 바울은 내가 피할 길을 찾지 않고 담대하게 이 길을 가게 해주신 것, 그것을 사자의 입으로부터 건짐받았다라고 해요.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지금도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을 유혹하지만 우리는 사자의 입에서 건짐받고 담대하게 십자가의 길을 <laughs> 걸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길 가게 해달라고 오늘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이 바울의 마지막 편지 읽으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